진짜 엄마의 심정으로 참 절벽 같은 그런 절망감으로 봤어요. 네. 그래서 아까 그 영화 장면에서 가해자의 그 부모들이 이제 미성년자라고 그 돈다발을 내놓을 때, 참, 끓어오르는 그런 분노 같은 것도 느꼈고, 이 성폭력 문제가 뭐 9월 달에 저 초등학생 이불까지 통째로 들어다가 성폭행한 그 사건 때문에 너무나 충격이 컸고, 또 4년 전에 조두순 사건 때문에도 국민들이 많이 놀랐는데, 그때마다 이제 여론도 들끓고 법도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아직도 지금 매일 6건씩 이렇게 진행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단순히 뭐 이게 뭐 전자 발찌 채우고 제도만 바꾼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고, 우선 첫 번째로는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이 아까도 뭐 영화에도 나왔지만은 뭐 특히 아동 성범죄자들이 50% 이상이 집행유예로 다 풀려나고, 또 강간죄도 뭐 3년 정도밖에 평균 안 된다고 하니까 그것이 아동 성폭력에 대한 우리 사회의 그 인식 수준을 드러내는 것 같아서 참으로 부끄럽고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은 이 성폭력이 영혼 살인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을 표현한 하나의 지표라고 봐요. 강력하게 단죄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이제 피해자들 같은 경우도 이제 저렇게 한번 성폭력 당하면 가정 전체가 다 무너져 버리니까 적어도 당사자들이, 피해자들이 마음의 안정을 얻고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정부가 마련해야 된다. 뭐 시민들이 후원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한 평균 500만 원 정도라는데 그거 갖고는 택도 없는 얘기고요. 그래서 사회가 특히 정부가 나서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, 뭐 여러 가지 많이 만들어졌어요. 뭐 지금 해바라기 아동센터도 있고 뭐 원스톱 뭐 시스템도 있고 한데 이런 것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소통되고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까 요 영화 전에 그 시민단체 또 관계자분들하고도 만났는데 이런 여러 부처들을 집중해서 총괄적으로 아동 성폭행 폭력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국가적 차원의 결단으로 그걸 통합하는 기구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. 아무튼 정치인으로서 어떤 큰 책임감을 부여하는 영화라고 보고요. 많은 국민들이 보셔서 특히 아동 성폭행이 이 사회에서 추방될 수 있는 그런 중지가 모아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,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이제 제작자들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고맙습니다. 네, 네.